근데 거기에서 만들어서 하는 그런 그 시스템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외쳤습니다. 국민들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 이제부터 역사의 반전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아무리 거짓 쇼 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이런 양심고백자에 의해서, 증언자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선거 조작 사건은 여실히 드러날 것입니다.
거기다 네트워크 하는 방법도 여러 방법이 다 있어요. 그게 그냥 단순히 뭐 저기 있는 게 아니라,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장치 매니저라고 하는 장치 관리자라고 하는 거로 해서 이 뭐야 그 와이파이 아이콘을 없애버릴 수도 있게끔 프로그램 해갖고 들어가서 없애버리게 해서 겉에서 볼 때 안 보이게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됐어요.
이제부터 대한민국의 정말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거로 굳게 믿습니다. 아울러 멀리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비가 오지 않는 쨍쨍한 날 검정 우산을 쓰고 뭐라고 외쳤는지를 잘 아시죠?
그러니까 실제로
Don't allow rigged election.
LG 그램을 뜯어가지고 진짜 physically 있느냐 없느냐 확인했는데 그걸 뜯게 되면 팔아먹지도 못해요.
대한민국 국민들이요, 제발 이 추악한 부정선거를 용납하지 마십시오.
폐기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항상 팔아먹었거든요. 한두 번 한 게 아니에요, 이 짓을.
부정선거를 용납하는 날 영원히 대한민국은 없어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10년 이상을 그 짓을 하면서 다 팔아먹었어요.
Don't allow rigged election이라고 외쳤습니다.
항상 그 네트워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어. 해킹을 할 수 있게끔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외치자 마치 화답이라도 하듯 다 별똥에서 기울어져 있던 조선일보의 김대중 주필이 부정선거를 똑같이 외치고 부정선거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것이니 부정선거는 철저히
와이파이도 있고 USB도 있고, USB에도 USB가 그 1.0이 있고 2.0이 있고 3.0이 있는데 이거는 1.0, 3.0이 3배 정도가 아니라 이게 1100발로 이런 식인 거예요. 그렇게 되면 무지무지하게 대단위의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고 다 하는 거거든요.
다시 무효화해야 한다 하고 조선일보 김대중 주필이
그리고 그 뒤를 그러니까 USB가 앞에 있지 않고 뒤에 있는데 그거는 앞에서 조장하는 사람 모르고 누가 지나가다가 거기다 USB에다가 뭘 한 턱 꽂아놓고 지나가면은 그 부정동작하는, 부정할 수 있는 그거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ARM 아키텍처 있는 칩이 얼마나 고급 칩인데 그거는 모든 걸 다 하고도 남거든요.
바야흐로 대한민국은 이제부터 반전의 역사, 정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온 국민 희망을 가지고, 그리고 저렇게 눈치 보고 있는 야당 같은 거 쳐다보지 말고 당당히 4.15 부정선거를 무효화 간절히 부탁드리면서 자신감을 가져주기를 또 한 번 말씀드리면서
부정하는 것까지 다 해서 몇만 개를 다 할 수도 있는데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금 그러니까 그 노트북이 해킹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노트북 정도가 아니라고. 노트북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 사기 집단이다!
이 자체 그 안에 있는 ARM 마이크로 프로세서 있는 것까지도 거기도 들어가서 다 해킹이 돼갖고 그 칩에서 움직이게 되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선거 사기 집단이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국민들에게 모든 증거를
선생님, IBM에서 언제부터
예.
공개하여 공명성을
일하셨던 거예요?
저는 2000년도부터 한 거의 10년 동안 PowerPC에서 그 지금 뭐냐면 embedded microprocessor control, 그러니까 CPU core를 만들었어요.
확보하라! 공명성을 확보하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자유 대한민국을 팔아먹은 매국노 집단이다!
그러니까 지금 RISC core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런 걸 만들었는데 그걸 가지고 나중에 워크스테이션에도 쓰고 그러는 거거든요.
매국노 집단이다! 매국노는 사형이다!
우리나라 IBM에서 일하셨어요?
아니요, 저는 한국에는 IBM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직원 여러분, 거기 경찰 젊은 청년 여러분, 이 자유 대한민국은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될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35만 명인데 그 IBM의 다른 나라에는 그냥 글로벌 서비스라고 해서 소프트웨어 관리해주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 4.15 부정선거로 여러분들의 자유에 심각한 훼손을 받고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설계하고 그다음에 그 저기 뭐 칩도 자체적으로 설계하고 자체적으로 만들고 그런 회사예요.
여러분들이 공직자라는 위치에 있다고 침묵한다면 곧 여러분들은 통제와 억압 속에서 자유를 잃어버리고 노예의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그래서 내 유튜브에 딱 들어오면 쭉 보면 IBM은 노조도 없다고 돼 있어요. 35만인데 노조도 없어요. 그 이유가 머리를 쓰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나와 있는 애국시민 여러분들은
머리 쓰기 때문에.
선생님, 그럼 미국에서
여러분들이 살아갈
아,
일하셨나요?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그러면
아, 여기 지금 평양과학기술대학은 그럼 선생님 나오신 거예요?
위해 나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찰 여러분, 여러분이 이 자유
아니요. 이거는 거기 가서 교수를 한 거예요.
평양에서도 교수하고
대한민국 애국 시민들을 지키시고
예.
아,
자유 대한민국을 팔아처먹은 저
크리스천들이 만든 학교예요, 거기는.
예.
선거관리위원회 저 기구를 체포하고 조사하십시오.
한국의 기독교하고 미국 기독교에서 북한에다가 만들어 놓은 거야.
경찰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범죄 집단을 체포하라!
그런데 그러면 가서 예수 전 믿으라는 소리 할 수 없어요. 그리고 거기는
체포하라! 체포하라!
학생하고 1대1로 얘기를 못해요.
중상무효!
서로 감시하느라고 학생 2명 이상이 나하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얘기를 하는데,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생각하는 대뇌가 열리면 하나님을 찾으려는 본능이 있어요.
중상무효! 중상무효! 이제 자유발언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가슴에 한이 맺혀 계신 분 나오셔서 마음껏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번에 선거 조작 관련해서 민임원한테 이런 거 언제쯤 그 제보를 하신 거예요?
아니요, 저는
나오셔요.
조작이 가능한.
제보한 적이 없어. 그냥 나는 계획을 잡고 움직인 적이 없어요.
예,
뭐 나보고 뭐 유튜브 저기 우파에서 활동하던 사람이 나타났다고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고.
진짜 알지도 못하는 헛소리들 하지 말라고 그래요. 예? 공명선거 쟁취위원회 공동 대표가 한국 사람들 그러니까 컴퓨터 공학하는 사람을 다 찾으러 다녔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몽땅을 찾으러 다녔는데 아무도 공명선거 국제 포럼을 가서 컴퓨터 공학적으로 얘기해 줄 사람을 찾았는데 아무도 안 나타나는 거야, 한국 사람은.
예, 저는 육사 40기 한만콩이라는 일반 시민입니다. 자, 화이팅!
왜? 한 다리 걸러 다 알거든.
이 정부는 처음부터 모든 것이 가짜, 조작, 거짓말이었습니다.
잘못하면 자기 밥줄이 끊어져. 나는 미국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미국 시민권을 갖고 있는데, 그러기 때문에 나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제일 처음 한 거짓말은 북한 핵에 관한 문재인의 거짓말이었습니다.
그것도 뭐 어느 목사님한테 제 전화번호를 들었다고. 딱 듣고 몇 마디 듣은 다음에 우리 집으로 아예 와라 그랬어요.
문재인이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까지 북괴는
김상욱 의원이
아니요, 아니요.
계속해서 거짓말을 해왔다.
예, 공명에서 오라고 그랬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자초지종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내가 가서 얘기해주마.
그랬습니까? 안 그랬습니까?
그래서 1차, 2차, 3차 공명선거에서도 부정선거 할 수 있는 여지를 다 설명을 했어요.
국민 여러분, 이번에는 다릅니다. 1년 안에 북한은 완전히 비핵화합니다.
근데 그대로 일어났는데 그거보다 더 큰 일을 일으켰어요.
이번만 믿어주십시오라고 했습니까?
그냥
안 했습니까?
이거는 미션 임파서블에 나오는 짓을 한 거야.
했는데 결과 지금 3년이 지났습니다.
이 마이크로 프로세서가 미션 임파서블에서 나오는 그런 집이에요.
북한이 핵이 완전히 없어졌습니까?
선생님, 그럼 우리나라
생쇼였습니다.
예.
부정선거, 선거 조작 이거에 대해서 언제부터 알고 계셨어요?
청와대는 하는 말마다 거짓말을 했습니다.
아니, 저는 그냥 여러 채널을 그냥 보는데 아무래도 부정선거가
자, 이번 총선을 한번 돌아봅시다. 이전에 총선 전에도 대통령 선거를 공명하겠습니까?
표 같은 거 이렇게 보니까 뭐가 이상했는데, 그 다음에 뭐 공병호 TV나 이런 바실리아 TV 이런 거 보고 이게 맞다.
무슨 조작을 했습니까? 예, 맞습니다. 드루킹 조작!
맞는데 통계로만 하는데 나는 그 통계로 돼 있는 것을 전자적으로 어떻게 되는 건지 다 설명할 수 있다.
9,970만 건의 댓글로 여론을 조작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또한 지방선거를 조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만나지는 거예요. 저절로. 나는 계획을 한 적이 없어요.
안 그렇습니까?
네, 선생님 시민권자 이거 보고 한 번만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울산 송철호를 조작했습니다.
아니요, 이거는 뭐 보여줄 필요가 없죠. 시민권자라는 것 뿐이지.
맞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시위
예. 아니, 그래서 저는 미국 대사관에다가 나 신변보호하라고 얘기해놨어요.
이 정부 하에서 행해졌던 모든 선거는 전부 다 조작, 쇼, 거짓말, 부정선거였습니다.
내가 이상이 있다고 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군대 끌고 들어올 거예요.
자, 이번에 부정선거를 하기 위해서 문재인은 철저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나는 완전히 지금 한국이 굉장히 중요한 나라예요. 왜 중요하냐면 공산주의와 민주주의의 싸움이에요.
가장 먼저 조해주 누굽니까?
이거는 그냥
예, 맞습니다.
투표 조작의 문제가 아니에요. 중공이 개입돼서 중공이 이 한국을 갖다가 속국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상임위원입니다. 실질적인 선거의 총책임자입니다.
왜?
국민의 이자를 임명하는 것을 찬성했습니까?
공산주의자들은 그 공산주의 종주국인 맨 처음에 소련이 있을 때는 소련이 조국이었고, 그 다음에 그 박헌영이도 저기 소련이 조국이고, 두 번째 조국은 북한이었고, 세 번째 조국이 남한이었어요.
야당이 찬성했습니까? 국회에 청문회를 거쳐야 하는데 청문회도 거치지 않고 지 임의대로 임명을 했습니다.
똑같아요. 여기 그 한국에 있는 Chinese Communist란, 그러니까 그 중국 국제공산당 조직의 당원들이 있을 거예요.
맞습니까? 예, 이렇게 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예, 선거관리위원회를
그 애들의 조국은 한국이 아니에요.
장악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법부를 누구를 임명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중국이 저기 그 조국이고 완전히 한국을 식민지화 하려고 하는 거야.
김명수 대법원장, 또 선거관리위원회 회장이 누굽니까? 위원장이 권순우, 예,
네, 선생님,
예.
김명수를 임명했습니다.
저거 선거 시위하는 것도
예.
그 다음에 방송
좀 촬영해야 돼서요.
예, 예.
일단 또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3사를 장악했습니다.
예, 근데 빼지도 더하지도 못하고 그대로 다 보내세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여론조작기관 리얼미터와 갤럽을 장악했습니다.
못 보낸다고 하면 다시는 내가 상대를 안 해요.
맞습니까?
JTBC에서 나한테 다 해놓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냐면 방송을 보냈냐고 그랬더니 전화하고, 그래서 내가 그렇게 신용 없는 사람하고는 난 얘기 안 한다.
자, 이렇게 4.15 총선을 위한 모든 조작을 위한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민주당이 이긴다. 문재인이 인기가 있다. 통합당은 망한다.
어?
이 사인을 계속 보냈습니까?
기자가 정직하게 얘기를 할 걸 하고 해야지, 기자가 지가 마음대로 편집을 해가지고 딴짓을 하거나 안 보내고 자기네들 편한 것만 해갖고 내가 말 실수하면 그거 해갖고 하려고 그런다고 하면 상대를 안 한다.
안 보냈습니까? 예, 가장 먼저 한 것이 여론 조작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게 무엇입니까? 예, 여론 조작을 한번 얘기해 봅시다.
그래서 제가 한 얘기를 처음부터 끊지 말고 편집 한 날도 하지 말고 말을 더듬어도 하지 말고 그대로 다 보내세요.
황교안의 대선을 생각해 봅시다. 최초 여론조사 결과가 60몇 대 20몇으로
예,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
발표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맞습니까?
최종적으로 SBS에서 마지막으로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윌커슨, 벤자민윌커슨 이분이 아주 그냥 그.